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다육이들이 별로 시원치 않으니까, 그치, 예쁜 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러네요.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요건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는 그냥 잘 살고 있어요. 그래도 자리 잡고 잘 있고요. 토스카넬리 약간 핑크색이네요. 물이 좀 들었나 봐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모습으로 잘 있어요. 지금은 자리 잡고 있는 중이죠. 넓은 화분에서 조금 더 좁은 화분으로 바짝 붙여서 심어놨어요. 예쁘네요. 다른 애 같아요. 분갈이 해가지고 다른 애 화분에 심어놨더니 다른 모습이에요. 요거는 미국 마리아인데 요것도 뭐 심은 지는 얼마 안 됐네요. 보니까 이런 모습으로 요 옆에 꽃대인가요? 이게 꽃대인가 뭐지 이게? 아, 뭐가 떨어진 거구나. 위에서 봉오리가 떨어졌어요. 미국 마리아도 살짝 물들었네요. 살짝 물들고, 얘가 분갈이 했는데 물반응이 없어요. 얘는 이상해요. 자구 달린 거는 거의 다 많이 죽었네요. 몇 개 남긴 남았는데 거의 죽고, 요거는 살기 힘들 것 같아요. 물 반응도 없고 좀 이상해요. 요건 왁스. 왁스도 이렇게 물찬 이파리가 나왔네. 하엽이 물이 차가지고 생겼어요. 이런 애들이 하도 많으니까 뭐 여기서 4개, 5개 떼냈네요. 약간 말랑하고, 요것도 그새 다 말랐나요? 요즘에는 차광도 안 하고 그냥 31도인데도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저기 보니까 바로 내놓은 애가 좀 탔더라고요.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이건 아르제. 아르제도 자리 잡는 중이고요.
요 물찬 이파리가 이것도 또 나왔네. 요새는 정말 건강하게 살아있기만 하면은 다행인 거예요. 아휴, 진짜 이번에 올 여름에 많이 보냈네요. 많이 보내고 적심을 수없이 했어요. 수없이. 아르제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 홍등은 하엽은 저도 그냥 자리 잡고 있어요. 잘. 초록색으로 다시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분갈이는 안 한 거죠. 요거는 분갈이 할 때가 아마 안 돼서 요것도 물이 많이 들었더니 연두빛으로 많이 바뀌었네요. 자랐어요. 좀 자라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실크베일이죠. 이런 모습이고요. 이건 천상갑이라는 창인데 조금 더 물이 들었어요. 여기 보니까 불그스레하게 물들고 하엽은 엄청 많이 쌓였네요. 예쁘게 살짝 물들어서 다행이네요. 이건 러우. 요것도 아직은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 분갈이를 해주고 놔뒀기 때문에 아직은 자리 잡고 있는 중. 생장점을 보니까 조금 나온 것 같은데 아직도 자리 잡고 있는 중이겠죠. 러우가 이런 모습으로 잘 있네요. 요즘에는 다육이가 <laughs> 잘 있으면 다 괜찮은 거예요. 잘 있으면은. 이뻐지는 건 두 번째 치고 잘 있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건 레드 이글인데 이거 쫙 퍼졌더니 그래 조금 올라왔네요. 위로. 화분이 작아가지고 좀 다져지면 좋을 텐데 조금 오므라들면 괜찮을 텐데 화분이 보이질 않네요. 작아서. 빨리 자란 것 같아요. 얘도 레드 이글이고요. 요거는 아마 이거 빗물도 맞고 빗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 에어컨 물 바깥으로 떨어지면서 튀긴 것 같아요. 아니면은 살충할 때 튀어서 그렇던가. 이게 멀론데 많이 다져졌죠. 이게 분생 3주짜리 데려왔는데 하나는 썩어서 잘라버리고 두 개는 따로 이렇게 심어줬는데 생장점이 많이 자라나왔어요. 그리고 안으로 이제 모아들고 있어요. 이렇게 물반응도 제법 있고요. 딱딱해졌어요. 어머나 세상에. 얼굴에 튀겨가지고 그냥 점이 배겨서 그렇지 신통하네요. 뿌리 잘 내리고 이 와중에도 잘 하고 있네요. 얘는.
와, 다행이네요. 다행이에요. 요것도 분갈이 해주고 내놓은 건데, 이것도 자리 잡고 있겠지, 아직은. 자구들 이파리를 다 떨궜어요. 얘네들은 괜찮은데 자구들이 보니까 작은 애들이 다 이파리를 떨궈 가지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아유, 날파리가 그냥 덤벼가지고. 둥근이 비추리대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중이고요. 요거는 불꽃. 물이 많이 빠졌어요. 또 요새는 또 물이 들었더니 또 물이 빠졌어. 아유, 하엽이 그냥 떨어지지 않겠죠. 잡아다녀도. 아우, 놔둬야지. 이런 모습으로 물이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진했었는데 벌어지면서 자랐나 봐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 왁스 자구가 제일 큰 아이인데 얘가 엄마만 해지네요. 자구가. 이게 3도 군생으로 됐어요. 얘가 딱딱하네요. 얘는. 요거는 레드폴럼인데 이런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중이라서 아직은 이런 모습이에요. 엉성하죠? 이게 탔어요. 이게 아메스트로인데 적심하고 오랫동안 놔뒀다가 내놓은 거거든요. 근데 어제 이걸 덮어줬어야 되는데 안 덮어주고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탔어요. 와, 이럴 수가. 세상에, 오늘은 그래도 살짝 덮어줘야 될까 봐요. 세상에. 이런 모습으로 탔고요. 이건 노블이라는 아이인데 전체적으로 갈색으로 됐어요. 단단하네요. 요거는 꼬마 둥근이 비추리대. 여기에 물이 살짝 들었네요. 파스타치오. 물이 들어가지고 변하고 있어요. 아유, 그래도 그 와중에 물이 드는 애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요건 연봉 금. 얼굴이 좀 지저분한 것 같아요. 로라클론. 로라클론이 조금 깔끔해지고 있어요. 얼굴이. 그렇게 지저분하더니 조금 깔끔해지고 있고요. 할로윈 철화가 어마무시하게 커가지고 그냥 한 자리를 딱 차지하고 있네요.
페리도트도 올해는 물들 것 같아요. 색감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변하고 있어요. 초록한 애들, 뭐 죽어가는 애들, 탄 애들, 뭐 보낸 애들, 뭐 어마어마하네요. 거리대들이 그렇게 온전한 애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